안녕하세요. 아이디어가 곧 결과로 이어지는 작업 환경을 만드는 워크스테이션 보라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AMD 라이젠 나인 구천구백 엑스와 지포스 RTX 오공칠공을 함께 사용한 쓰리디 애니메이션, 쓰리디 그래픽 전용 워크스테이션 컴퓨터입니다. 언리얼엔진, 블렌더, 마야를 중심으로 사용하는 전문 크리에이터를 위한 구성입니다. 실시간 렌더링, 대용량 씬 처리, 잦은 수정과 반복 작업까지 고려해 단순한 고사양이 아닌 실제 작업이 편해지는 구성을 목표로 완성했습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른 순간 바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출고된 시스템의 세부 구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나인 구천구백 X 그래니트 릿지를 탑재했습니다. 다중 코어와 강력한 multi-thread 성능을 바탕으로 언리얼 엔진의 shader 컴파일, 블렌더, 마야 렌더링, 시뮬레이션 작업까지 빠르고 안정적으로 처리합니다. 지피유는 지포스 RTX 오공칠공, OC D7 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을 장착했습니다. 실시간 viewport 성능과 렌더링 가속, 그리고 언리얼엔진 기반 시네마틱 작업까지 폭넓게 대응합니다. 메인보드는 비팔오공엠 와이파이 칩셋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안정적인 전원부 설계와 최신 플랫폼 지원으로 고성능 부품을 안정적으로 제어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구성했습니다. 대형 프로젝트 파일, 복습 프로그램 동시 실행, 무거운 씬 작업에서도 메모리 부족으로 인한 병목 없이 여유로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저장 장치는 SSD 일 테라바이트를 기본 탑재했습니다. 프로젝트 로딩, asset 불러오기, render 결과 저장까지 빠른 반응 속도로 작업 몰입도를 높여주며 잦은 저장과 수정 작업에도 답답함 없이 대응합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정격 팔백오십 와트 골드 등급을 적용했습니다. 고성능 씨피유와 지피유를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는 출력과 효율을 갖춰 장시간 렌더링과 연속 작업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라컴 RTM 튜닝을 적용했습니다. 발열 관리와 cooling 효율을 고려한 내부 설계, 정숙한 동작, 그리고 작업 공간에 잘 어울리는 깔끔한 완성도까지 성능과 안정성, 외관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워크스테이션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사양이 높은 피씨가 아닙니다. 작업 속도를 줄이고 결과물의 완성도를 높이며 크리에이터가 본연의 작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된 진짜 작업용 워크스테이션입니다. 언리얼엔진, 블렌더, 마야 기반의 쓰리디 애니메이션과 쓰리디 그래픽 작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 가장 확실한 선택, 보라컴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